이거 아니니. <laughs> 자, 할리우드 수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밟을 데도 없어. 어차피 그래봤자 그냥 나오는 애나 이렇게 이걸로 그냥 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안 맞았어? 근데 이게 화질이 생각보다 안 나오더라고요, 롤이랑 다르게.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롤보다는 오버워치가 확실히... 어이씨, 잠깐만. 아, 얘기하다가 아니, 롤 예전에 제가 많이 했었는데 시즌 4, 5, 6, 7 조금까지 했었는데 느끼는 게 뭐냐면 롤을 한 판 3, 40분 겨우 끝내면은 아 진짜 참, 아 왜 이렇게 트롤하지? 좀 힘들어요. 하나 찍을 때마다. 힘든 게 문제가 아니야. 제가 롤 실력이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사실상 이게 효율적이지 못합니다. 아 잠깐만. 아, 또 맥크리한테 죽었네. 아, 얘기 그만하자. 좀 여유로울 때 제 개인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은 게임에 집중을 해야 돼서. 우리 팀 잘하네. 아무튼 그렇다는 거. 그리고 오버워치가 더 재밌지 않나요? 원래 좀, 그러니까 롤이 더 인기가 많은 건 맞는데 이게 더 따분함이 없고 좋은 것 같은데. 내가 편집을 안 해서 그런가? 아, 왜 내가 깝치지? 다 컷, 컷, 잘라, 잘라. 편집. <clears throat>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멘트는 쳐야지. 이게 풀영상으로 나갈 수도 있어요. 아, 왜 이렇게 깝치지? 내가 앞에서 궁도 한 번도 못 썼네. 자, 제대로 하겠습니다. 이거 아니니. 허허허허허. 이거 진지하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. <clears throat> 보아니. 야, 이거 아니잖아. 이거 아니잖아. 이제 내 실력이 나오네.
그래봤자 빠른 대전인데 뭐 깝치지 않겠습니다. 그래도 방금 연속 5kill은 오졌다. 근데 그 와중에 여전히 맥크리한테 뒤지고, 그리고 시간 얼마 안 지나서 벌써 76%를 채웠다라는 거. 빠른 대전인데 참 깝치는 거 보니까 재수 없으시죠? 네, 맞습니다. 저도 제 자신이 재수 없습니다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방금같이 위기였던 순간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왜 지금 또 위기가 있을까? 어씨, 목표를 왜 포착하니? 와, <laughs> 뭐야, 왜 이거 다 맞아주냐 애들이? 셔틀이냐? 이게 거점 뺏긴 거는 문제가 아니라
인사 한번 험하시네.
<laughs> 상대 왜 다 죽었어? 3명이나. 아, 이 거점에서 막았으면 편집할 이유도 없었는데 말이야. 더 좋은 매드 무비를 만들기 위해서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응, 아니야. 애쉬도 잘하잖아. 자, 여기서 막아봅시다. 4분 동안. 응, 엥, 응. 아, 또 맥크리한테 죽기 싫어. 맥크리한테만 지금 6번 다 맥크리한테 죽은 것 같아. <clears throat> 뻥이 아니라. 아까 5인 킬에 3인 킬 하고 나서 점점 활약이 아니, 불은 계속 타고 있죠. 그래도 이 불 안 꺼지게 해보겠습니다. 아깝다. 뭐야? 아, 근데 나 지금 몇 분째 불 타고 있냐? 어?
내가 쉽게 꺼져줄 줄 알아?
그래, 전장 복귀 빨리 한 다음에 빨리 갑시다.
여기면 되겠지.
그래, 이럴 때 킬을 하면 되는 거고.
사냥꾼 은밀하게 덫을 놓습니다.
아나 누님, 아나 누님, 왜 상대는 저기서 존버를 하고 있는 것이냐. 나 이거 먹고 싶다. 야, 불이 꺼지질 않는데? 뭐야? 응. 아, 이런, 아깝죠. 맥크리 복수 성공. 솔저는 아까워. 아, 이거 한 50kill은 해야 되는데, 이거. <clears throat> 근데 애들이 은근히 평타를 다 맞아요. 은근히 평타를 다 맞기 때문에 애들이.
죽음과 마주하여 너 자신을 돌아보아라.
그래, 그래, 그래. 불 안 꺼진다, 계속. 어딨니? 야, 상대 노냐? 하! 아니, 상대 노는 것 같아. 궁 다 맞아주고. 어? 더블 킬 그냥 해버리고. 돼지 나왔죠? 이거 돼지 나와서 뭐 할 거고. 아, 이거 풀 영상으로 올려야겠다. 뭐야, 애쉬는 또 왜 죽었어? <laughs> 애쉬가 왜 죽었는지 이해가 안 가는데? 나 애쉬한테 나 공격한 적이 없는데? 애쉬를 노린 적이 없어요. 아이씨. 자, 이대로 끝나는 것인가? 나는 지금 조금만. 이대로 끝내야 된다. 나 게임 끝날 때까지 불 안 꺼지는 게 목표다. 그래, 그래, 그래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어? 야, 왜 상대 갑자기 막 마지막에 빡겜을 하고 있지?
잠깐만. 왜 이제 와서 빡겜을 하는 거죠, 상대가? 불이 꺼졌어! 안돼, 안돼, 안돼. 안돼, 죽기 싫어. 끝. 정크랫 팟쥐나 봅시다. 빠대 주제에 말이 많아요. 근데 할 만큼 했으니까. 여기 3명이나 있었구나.